안녕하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요, 어, 오토 윈도우 스위치인데요. 음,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 오토로 이제 끝까지 올라가고 밑으로도 끝까지 내려오죠. 근데 차마다 등급에 따라 틀린데, 어, 요즘 차들은 보통 음, 다 오토로 되는 차들이 많이 있어요. 앞에 하고 뒤에가 다 오토로 원터치로 되는 차들이 많이 있는데, 어, 그렇지 않은 차량들도 있거든요. 운전석만 있는 차량들 보실게요. 지금 설치를 해놨는데요. 한번 누르면 끝까지 내려가고 다시 한번 위로 올리면 끝까지 올라옵니다. 이 기능이 편하거든요. 그리고 살짝만 올리면, 올렸다가 띄면 이렇게 멈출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이프 기능도 있어서 이렇게 올릴 때 손으로 살짝 닫게 되면 끝까지 안 올라가요. 이렇게 감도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거의 대부분의 차에 설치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알려드릴게요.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런 헤라나 아니면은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이 트위터 부분을 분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빼내시면 되고요. 여기 나사가 숨어 있고 또 여기 밑에 보시면 나사가 숨어 있어요. 얘네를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음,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차마다 나사가 있는 위치가 틀려요 하니까 어, 위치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두 개만 빼면 되거든요. 이렇게 빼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배선들이 있어요. 제 차 기준으로는 여기 와이어를 빼내면 되고요. 약간 이렇게 빼내면 되고, 배선을 빼면 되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요, 어, 배선을 전부 다 빼게 되면은 전원, 어, 이 윈도우 배선이 어떤 건지 모르기 때문에 전부 다 빼지 마시고 여기서 테스트를 해 보시면 돼요. 저는 이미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우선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여기 두꺼운 배선, 보통 두꺼운 배선이에요. 하나하나 찍어 보시면 되고요. 여기 찔러 볼게요. 찔러 놓고 키를 온 상태로 만드신 다음에 스위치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 되는데, 아, 이 배선도 빼면 안 되네요. 이게 차마다 틀린데 빼니까 작동을 안 합니다. 올렸을 때 B 소리가 나고 올렸을 때 B 소리가 나죠. 불도 들어오고요. 이게 올림, 올렸을 때 반응하는 배선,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배선이겠네요. 내렸을 때 반응하는 선입니다. 이렇게 두 개만 우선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문짝을 빼셔도 됩니다. 설치할 제품은 윈도우 개별 릴레이라는 제품이에요. 도원텍 제품이고요. 어, 윈도우 에볼루션이라고 해가지고 네 쪽을 다 제어할 수 있는 제품도 있는데 그 제품 같은 경우는 좀 비싸요. 하기 때문에 나는 굳이 뒤쪽 같은 경우에는 별 필요 없다, 뭐 조수석만, 운전석은 원래 되니까 조수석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으로 하나씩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운전석이 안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제품으로 운전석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어, 구성품은 뭐 케이블 타이하고 뭐 수축 튜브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설명서하고 이렇게 배선이 들어있는데, 어, 여기에서 추가로 있으면 좋은 거는 이런 휴즈 블럭이에요. 아무래도 전기가, 어, 과부하가 걸렸을 때 전기가 차단이 되면 좋으니까 이거를 십이 볼트 제일 두꺼운 선에다 연결해 주면 아무래도 좋죠.
설명서에도 보시면은 반드시 이십 암페어 이상 휴즈를 거친 배선에 연결하라고 돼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휴즈는 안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연결하셔도 되는데 찝찝하시면은 휴즈를 하나 준비하셔서 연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설명서를 보면은 상시 전원 항상 나오는 전기예요. 그리고 에이씨씨 전원 키가 한 칸 들어갔을 때만 나오는 전기거든요. 그리고 접지, 그리고 나머지 네 가닥은 아까 전에 배선 제가 보여드렸던 뭐 올림하고 내림 배선이에요. 그 두 개만 연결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어렵진 않죠. 아까 여기 배선을 저는 연결해 놨는데 이게 서로 연결되어 있었던 배선이에요. 여기 윈도우 모터 쪽에 연결이 되어 있던 배선인데 아까 분홍색하고 흰색 연결이 되어 있죠. 이게 두 개가 분홍색하고 흰색이 이렇게 원래 연결이 되어 있던 건데 반으로 자른 거예요. 잘라서 보시면은 음, 모터 부분이 있고 스위치 부분이 있어요. 음, 이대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볼까요? 모터 부분은 갈색하고 주황색이네요. 갈색하고 주황색. 갈색하고 주황색이 모터 부분이고 흰색하고 노란색이 음, 스위치 부분입니다. 요 스위치 부분이죠. 모터 부분이 이 창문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똑같은 거니까요. 이렇게 아까 전에 올림 내림 올렸다 내렸다 하는 배선을 두 개를 끊으신 다음에 주황색은 올림, 이 분홍색이 올림선이겠네요. 주황색은 올림에 연결하고, 그리고 갈색은 내림, 흰색에 연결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요 스위치 쪽은 흰색이 올림, 흰색이 올림, 이 분홍색 선에 연결하고, 황색은 내림이죠. 내림 배선에 연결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에요. 음, 접지는 여기 보시면은 커넥터 중에서 제일 두꺼운 색선이 접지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이것도 테스트를 해보고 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테스트를 해볼게요.
배선을 풀러서 배선을 풀러서 하겠습니다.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여기 접지선인 까만색에 연결하고 나머지 선이죠. 요 갖다 한 선씩 찾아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요 빨간색 선인데 전기가 나오죠. 시동을 껐을 때도 전기가 나오네요. 얘가 상시선이에요. 아까 전에 여기에서 봤던 빨간색 B 플러스 십이 볼트 전기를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에이씨씨 전기라고 해서 키가 한 칸 눌렀을 때 나오는 전기가 있어요. 한 칸 눌렀을 때 나오는 전기가 있는데 차마다 차 같은 경우에는 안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C였을 때 전기가 나오고 전원을 차단했을 때 전기가 안 나오는 그 배선을 찾아서 연결하시면 돼요. 근데 그 배선이 없으면은 여기다가 청색 에이씨씨 선하고 빨간색 B 플러스 선을 같이 연결을 하세요. 이렇게 연결하셔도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안 되거든요. 배선이 있으면은 에이씨씨 선을 따로 찾아주면 되고요. 배선이 없을 경우에는 이 빨간색 선에다가 연결을 같이 해서 상시 전원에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테이핑 처리 깔끔해, 깔끔하게 하시고, 어, 수축 튜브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배선 정리만 마무리를 하게 되면은 작업은 끝납니다. 보시면은, 어, 이제 조립을 하고 보여드릴게요. 지금 스위치가 없으니까 운전석에서도 조절이 되고 조수석에서도 조절이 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아셔야 될 게요. 여기에 제품에 보시면은 십자 드라이버로 돌릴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게 민감도거든요. 아까 전에 창문을 올렸다 내렸다 했을 때, 어, 어느 정도 힘으로 눌러야 멈추는지 그 민감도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민감하게 해두시면은 여기 창문 안에 뭐 돌이라든지 그런 약간의 먼지들 있잖아요. 먼지가 살짝 껴 있어도 올라가다가 멈춰버려요. 그러니까 약간은 그거보다는 세게 조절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